안녕하세요. 여수일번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사일 목요일입니다. 이 신호가 나오면 엔비디아는 상승합니다. tqqq 육십 불, soxl 사십육 불에 마감하였습니다. 파월은 올해 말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을 했습니다. 결국에는 대선 때문에 금리 인하를 하고 대선을 지켜보려고 하는 듯합니다. 파월의 금리 인하 가능성 발언에 금리 인하 관련 중소형주 섹터는 상승을 하였습니다. 주가의 방향은 고용이 이 주가의 방향을 결정할 것 같습니다. 비농업 고용지수가 낮게 나와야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지고요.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져야 전체 지수가 상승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고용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기 때문에 이 고용지수를 여러분들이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. 인텔은 파운드리 문제로 하락을 했고요. 마이크론은 디램 가격을 상승시킬 수 있다는 이슈로 상승했습니다. 그리고 엔비디아는 약간의 조정을 받고 있고요. 메타도 잘 가고 있고 테슬라도 약간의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공포와 탐욕지수는 지금 횡보를 어느 정도 하고 박스권을 그리고 있습니다. 물론 더 떨어질 수 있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약간의 고개를 들고 있으면서 어느 정도 박스권을 형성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. 만약에 상승 랠리를 계속 이어간다는 시나리오면 앞으로 이런 데가 지금처럼 조정을 받았을 때가 괜찮은 매수 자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풋콜 옵션을 보시면 지금 매도의 심리가 약간 높아지고 있지만 매수 심리가 지금까지 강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뭐 큰 이변이 없는 이상 뭐 고용지표만 잘 나온다면 결국에는 매수 심리가 강해질 수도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. 파월의 말 때문에 금리는 많이 올랐다가 다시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고점일지 아니면 다시 금리 인하에 대한 얘기보다는 금리 인상 또는 금리 인하는 미뤄진다는 얘기가 나오면 다시 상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십 년물 금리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. 나스닥은 결국, 어, 이십일 선에 터치를 하면서 어느 정도 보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결국에 여기에서 박스권을 그리면서 다시 상승으로 갈지 하락으로 갈지 알 수 없지만 이렇게 이십일 선 터치했을 때는 항상 좋았던, 어, 어느 정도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럴 때는 분할 매수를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상승장에서 지금 이십일 선을 터치하는 경우는 에스앤피 오백은 거의 잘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럴 때 들어가시는 것도 괜찮다. 어, 물론 올인해서 들어가라는 얘기는 아니고요. 일 분할, 십분의 일 분할 중에 일 분할을 들어가시는 게 좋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 나스닥 종합을 보셔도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다시 어느 정도 보합을 하는, 어, 멈춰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. 지금도 분할 매수하기는 괜찮다고 보여지고요. 알에스아이 상대 강도 지수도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다시 내려왔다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이렇게 크게 하락한다 라기보다 어느 정도 쉬어간다, 건강한 조정을 받고 올라간다 라고 보여집니다. 티큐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가 오십일 선인데 오십구 불 선, 오십구 불 정도가 오십일 선에 터치를 하였습니다. 그래서 크게 하락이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 분할 매수를 오십일선 또 육십일선 이런 식으로 내려가면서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를 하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. soxl은 지난번에 한번 매수를 했죠. 여기서 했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내려오면 한 사십일, 사십 불대가 온다 이러면 다시 분할 매수 또 들어가고 그 밑에 삼십육 불도 오면 분할 매수를 들어갈 예정입니다. 엔비디아는 뭐 조정이 올지 안 올지 알 수 없겠지만 어느 정도 지금 조정이 왔다라고 봅니다. 그래서 만약에 더 내려온다 하면은 일 차, 이 차, 삼 차, 사 차 이렇게, 어, 분할 매수를 할 건데요. 매수를 하더라도 여기서는 조금 하고요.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조금 더 많은 비중을 실어서 저는 분할 매수를 할 예정입니다. 이때도, 어, 분할 매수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매수한다면 다시 횡보하고 상승하는 게 엔비디아의 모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 기억해 놓으셨다가, 어, 겁내지 마시고 이렇게 내려올 때마다 분할 매수 이렇게 피라미드 형식으로 내려오면 비중을 늘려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엔비디엘은 삼십구 불, 뭐 한 사십 불 때부터 분할 매수를 했습니다. 그래서 혹시 모를 조정이 온다면 이렇게 대비를 하면서 비중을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조금 더 늘려갈 생각입니다. 삼십구 불, 삼십사 불, 삼십 불, 이십육 불 이런 선에서 비중을 더 늘려가면서 분할 매수를 할 예정입니다. 저는 티엔에이는 지금 채널 하단까지 내려오니까 다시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이 채널을 삼십팔 불 이하로만 내려오지 않는다면 다시 빡 이 채널권에서 계속 놀면서 우상향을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내려올 때 매수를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. 비엔케이입니다. 금리 인하를 하겠다는 심리가 강해지면 은행주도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약간 조정을 받았지만 뭐 워낙 좋은 자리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지금도 큰 상승률을, 큰 수익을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익절하신 분들이 있다라면 어느 정도 지금 물량은 가지고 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특별한 하락에 대한 신호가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건강한 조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